전남 진도군 임회면에 위치한 한적한 시골 마을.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고 농촌 마을은 홀로 사는 노인들이 눈에 띄게 늘고 있는 추세 속에서 유독 활기를 띠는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고산마을인데요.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마을회관, 고산 청장년회가 모두 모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을의 활력을 되찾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환경정비, 전통 이어가기, 역사 문화 자원의 발굴, 보존과 마을지 발간 등을 추진하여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마을로 가꾸어 가고 있습니다.
농촌 고령화로 인해 전통의 맥이 끊길 상황에 놓여 있던 고산마을. 더 이상 두고 볼 순 없어 마을을 살리기 위해 상대적으로 젊은 청년들이 모여 고산 청장년회를 만들고 활동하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마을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자 주민들이 직접 자료를 수집하고 필자로 참여해 마을지를 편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고산마을은 440여 년의 오랜 역사를 이어온 마을로 역사문화 자원을 발굴 보존하여 전통의 맥을 이어가기 위해서 마을지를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마을의 역사 자원을 보존하기 위해서도 모두들 함께 노력하고 있는데요. 마을 전통을 잇기 위해 매년 설날엔 합동세배를 진행하고요. 삼복 중 복다름 행사를 추진해 마을 주민들이 모여 소중한 추억을 쌓기도 합니다. 오늘은 마을 대청소가 있는 날. 고산 청장년회장님을 중심으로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각종 쓰레기 수거 및 낙엽 정리 등 환경 정비에 나서는데요. 그리고 마을의 소중한 보물과도 같은 고인돌 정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역사적 보존 가치가 있고 후세에 우리 마을의 자손들에게 또 전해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지금 이렇게 정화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후세들이 이걸 토대로 해서 자랑스럽게 우리 마을의 역사로 삼았으면 쓰겠습니다.
그 누구 하나 불평 없이 마을을 위해서라면 발벗고 나서기 때문에 고산 청장년회가 이번 밝은 동네 버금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건데요.
쾌적하고 살기 좋은 그런 마을로 갖고 가는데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4년간 이런 작업들을 성실히 추진한 결과 큰 영광을 갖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마을의 전통 문화를 계승하며 살기 좋은 행복한 마을을 만들기로 다짐한 고산 청장년회.
고산 청년 장년회 열심히 하겠습니다.